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입니다. 왜 치과마다 치료해야 할 충치의 개수가 달라지는 걸까요? 그래서 치과 간다는 것이 왠지 내가 바가지를 쓰는 건 아닐까, 마치 꼭 카센터를 가는 것처럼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욕먹을까봐 치료해야 될 충치 개수를 작게 말하는 치과가 또 양심적인 치과라고 말하기도 곤란합니다. 되도록이면 오진 없이 정확하게 치료해야 될 충치 개수를 알고 싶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이유는 먼저 초기 충치에 대한 치료 여부 판단 기준이 매우 어려운 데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치아 우식증, 충치에 관한 치료를 다루는 학문을 보존학이라고 하는데, 보존학 교과서에서 치과 의사는 충치 치료를 이렇게 진행하라, 그런 지침이 있습니다. 첫 번째, 충치는 진행성 질환입니다. 그리고 초기, 중기, 말기 등 3단계의 진행 상태로 구분을 짓습니다. 두 번째, 충치의 진행 단계는 방사선 사진과 익스플로러라고 하는 치과용 탐침을 진단으로 내립니다. 초기 충치는 치아의 바깥쪽 외투막인 법랑질에만 국한된 충치로서 이 치과용 탐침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입니다. 중기 충치는 치아 신경세관이 분포되어 있는 상아질까지 진행된 충치로서 치과용 탐침이 쏙 하고 들어가기 시작하는 상태입니다. 후기 말기 충치는 이미 치수 신경까지 진행된 충치로서 신경치료나 발치까지 필요로 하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 임상적으로 이 치과용 탐침 익스플로러가 들어가기 시작하는 상아질까지 진행된 중기 충치부터는 적극적인 치료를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네 번째, 탐침이 들어가지 않는 초기 충치의 경우는 치과 의사의 판단에 따라 치료를 진행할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런 보존학 교과서의 충치 치료 지침 중 아까 그 네 번째, 치과 의사의 판단에 따라 치료를 강행할지 여부를 결정짓는다는 이 항목 때문에 치과마다 치료해야 될 충치의 개수를 치과 의사가 다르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과잉진료냐 아니냐를 두고 치과를 다녀간 환자분들이 갑론을박을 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저의 경우는 충치의 진행 속도가 빠른 청소년기 그리고 20대 초반 연령의 초기 충치는 적극적인 치료에 들어가는 것이 바람직하고, 충치의 진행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는 30대 이후의 초기 충치는 적극적인 치료보다는 지속적인 관찰을 통해서 치료를 미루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칫솔질을 잘하고 또 치과 검진을 자주 받는 사람이라면 치료 시기를 최대한 늦추기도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꼭 치료해야 될 충치, 그리고 미루고 지켜만 봐도 되는 충치, 이렇게 구분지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엑서사이즈 연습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1번 사진입니다. 그리고 2번 사진입니다. 3번 사진입니다. 그리고 4번 사진입니다. 자, 4장의 이 사진들 중에서 어느 정도의 충치가 치료해야 될 충치일까요? 1번 사진은 굳이 치료를 안 해도 될 것 같고, 4번 사진은 반드시 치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치료 강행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치과 의사지만 사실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소위 안전빵으로 굳이 안 하고 지켜만 봐도 되는 충치를 치료를 해서 과잉 진료로 갈 것인가, 아니면 꼭 치료함에도 불구하고 치료 시기를 놓칠 것이냐, 이 둘 사이의 고민은 치과 의사로서 사는 동안 평생 안고 가야 할 고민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인접면 충치처럼 발견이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다는 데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처럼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지 않는 충치에 대한 치과 의사의 판단이 조금씩 다른 경우도 있지만 충치를 미처 발견하지 못하는 오진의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로 치아 사이 인접면에 발생하는 인접면 충치가 특히 발견하기 어려운데, 왜? 겉에서 보면 말짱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자, 사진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입니다. 두 번째 사진입니다. 세 번째 사진입니다. 자, 이 세 장의 사진 중에서 첫 번째 사진에서는 안 보이던 충치가, 두 번째 사진에서는 오른쪽 치아를 충치 치료를 하기 위해서 치아를 삭제를 하고 보니까 아주 커다랗게 왼쪽 치아에도 충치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다시 한번 첫 번째 사진을 이 마음의 눈을 크게 뜨고 다시 한번 보면, 아, 이제서야 무언가 까맣게 비쳐 보이는 것이 보입니다. 이렇듯이 치아 사이의 인접면 충치는 발견하기가 매우 어려운데 막상 발견한 후에는 그 크기가 꽤 큰 경우가 많습니다. 불행히도 방사선 사진상에서 인접면 충치가 이렇게 또렷하게 나타나는 경우는 이미 인접면 충치의 진행이 상당 부분 진행된 상태입니다. 자, 어떤가요? 이제 인접면 충치가 보이시나요? 지금까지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